반갑습니다. 가로절 시작하셨습니까? 벌써 십이월의 첫날이 왔습니다. 아, 한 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달을 <laughs> 맞이하니까 아, 한 해를 잘 살았나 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이제 스바냐서를 이제 나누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은 이제 무엇인가를 보시면서 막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주체하지 못했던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막 뭘 구입했는데 기다리는 내도록 막 설레고 막 그 물건을 어떻게 쓸까 막 이런 생각하면서 막 설레 보셨다든지, 아니면 어떤 사람을 만날 때 그랬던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계신 거예요. 어, 영어 성경에 보면 in midst 이렇게 돼 있는데 한 복판에 우리가 있는 것 가운데, 그 뭐 히브리어로는 창자 안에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 안에 그분이 직접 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것이 아니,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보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잠잠히 사랑하시면서 어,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면서, 여기서 이제 부른다는 건 노래를 부른다 이렇게 다른 번역에서는 나와 있거든요. 너무 좋아서 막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그런 하나님의 이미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게 누구 때문이라고요? 너로 말미암아. 여기서 이제 너는 이제 앞에 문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들을 의미하는데요. 뭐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이 영양식을 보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여러분이라고 봐도 해석상 큰 의, 어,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어, 이 구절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 같은 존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게 말이 되는가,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 제 모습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실 만한 것들이 있는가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뭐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를 훨씬 더 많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어제도 뭐 가나안 성도 뭐 이런 얘기들, 명목상 그리스도인들 얘기 드렸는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지 못하고 누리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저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이제, 이제 교회에서 이제 학습 세례 받고 이제 입교하는 친구들 이제 공부를 진행하는데 어, 하나님을 알고 구원에 대한 소식도 믿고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지만 조금 이제 하나 안타까운 점이 있었다면 그 하나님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잘 모르고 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잘 모르는 모습들을 보면서 좀 안타까웠어요. 그러면서 혹시 이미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기존의 성도들도 그런 것들을 잘 모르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좀 생각과 함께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앞으로 설교할 때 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말해야겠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자주 설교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기도할 때 하나님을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감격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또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오늘 본문으로 어, 만들어진 찬양 함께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장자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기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랑을 충만히 누리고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십이월 한 달도 힘내서 사셨으면 좋겠고 또 무엇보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세요.